성원 선언문 오늘 신랑 이재호 군과 신부 김혜민 양은 사랑하는 가족, 친지, 친구들과 여러 하객들을 모신 가운데 일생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두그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This can't be 저희 두 사람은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부모님과 참석하신 여러분들 앞에 다음과 같이 사약합니다 현명한 아내에게 작은 것도 상의하고 혼자 결정하지 않으며 모든 것을 공유하는 그런 남편이 되겠습니다. 이성적인 남편을 존중하고 항상 긍정적으로 화내지 않으며 행복한 함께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익숙함에서가 아내의 고마움을 잊지 않고 아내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익숙함에서가 남편의 소중함을 잊지 않고 남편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저희를 축복해 주시는 모든 분들의 따뜻한 마음과 격려를 잊지 않고 소로를 위하며 건강하고 재미있게 행복한 가정을 이룰 것을 약속합니다. 혜민아 결혼 축하해 축하해 잘 살아 재호야 결혼 축하해 잘 살아 잘 살아 재호야 <laughs> 내 여친 데리고 갔으니까 평생 행복하게 잘해줘 결혼 축하해 아 이저 결혼 축하한다 와이프 말잘 듣고 그래 행복한 결혼 생활 보내 혜민 공주 결혼 축하해 혜민아 결혼 축하해. 오늘 내가 더 떨리는 것 같아. 어, 너무 예쁘고 재호랑 행복하게 잘 살아. 혜민아 <어� 생일 축하. 생일 축하 축하해요. 혜민아 결혼 정말 정말 축하하고 앞으로 정말 꽃길만 걸어가길 항상 기도할게. 결혼 꼭 돌아오면 안 돼. 축하해.